추경 규모 이조 구천육백칠십일억 원 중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은 중앙방역대책.
굉장히 모순적입니다. 지금 아까 우리 존경하는 이명수 의원님께서 수도권 방역에 대해서 대책이 있냐라고 질문이 있었거든요. 그랬을 때 장관님 속기록 한번 좀 보십시오. 수도권 대책이 비교적 잘 되어 있다라고 말씀 답변하셨어요. 기억하시죠? 그렇죠?
예, 두, <clears throat> 두 지사님께서 예,
네, 잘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지금 이게 조금 전에 지금 기동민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미증유의 사태, 굉장히 불확실한 사태입니다. 근데 비교적 잘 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감히 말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그, 그리고 아니 제가 적었어요.
제가 비교 잘 됐다 말씀드리지 않았고요. 두 지사님께서 잘하고 계신다 했습니다.
아니 이따 한번 보십시오.
네.
그리고 잘하고 있다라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게 비교적 잘하고 있다가 잘 되어 있다는 게 그게 바로 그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장관님, 저희 교수님 하셔갖고 하시고 싶은 말씀을 학생들한테 강의하듯이 그렇게 하는 그 자리가 아니에요. 복지부 장관 자리는. 굉장히 예측 불허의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수도권 환자는 열흘 만에 두 배 이상 늘어났고 삼백육십팔 명이에요. 이런 상황입니다. 이 뇌관이 지금 수도권에서 터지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의료진과 의료 시스템 피로감이 최고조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의료 면역 시스템도 지금 완전히 가장 약한 시기이고요. 이 상황에서 저는 이 수도권 방역 대책이 어, 좀 중대본에서 어떻게 논의되고 있고 그 논의된 결과는 무엇인지 굉장히 궁금해요. 그걸 알아야지 잘하고 있는지 정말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건지를 알 수 있지, 지금은 명백하게 못하고 있는 거가 지적이 됨에도 불구하고 절반의 궤변으로 장관님이 그거를 무마시키고 있어요. 그거는 그 자리에서 하실 말씀이 아니에요. 이 수도권에서 지금 이렇게 뇌관이 터지고 있는데 지금 앞으로 어떻게 또 다른 이 콜센터 말고 어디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질 거라고 예측하고 계십니까? 짧게 말씀해 주시고요. 네.
예, 그 지금 콜센터로 상징되는 이제 네. 밀집 지역에 밀폐된 공간에서 다수 인원들이 근무하는 지역.
그러면 이제 밀집 지역이 콜센터는 그렇고 이제 할 거 아니에요?
예.
항상 뭐가 터지면 그다음에 거기를 막 쫓아가고 있어요. 그러면 또 다시 터질 수 있는 곳을 지금 그 알아내 갖고 지금 예측해 갖고선 그걸 하고 있는 방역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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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예, 그게 예컨대 뭐, 어, 학원이라든지 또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는, 어, 클럽이라든지, 예.
그래서요, 학원요. 학원 저도 지금 학원 학원이 <clears throat> 지금 어느 정도의 그 학원 휴원하라 그랬거든요. 교육부가. 교육부 장관이 학원을 휴원하라 그랬는데 지금 휴원이 서울 수도권이 몇 퍼센트가 휴원된다고 생각하세요?
어, 제가 오늘 아침 본 자료는 한 사십 퍼센트 내외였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삼십 몇 프로만 휴원하고 지금 학원이 지금 그대로 진행되고 있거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겁니까?
어, 아마 제가 뭐 직접 답변 드리는 부적절합니다만은 교육부에서 많이 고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어떻게 어, 방역을 하면서도 학원이 유지될 수 있을지.
그리고 예, 예, 제가 교육부를 상대로 질의를 할 거고요.
예. 예.
그리고 장관님께서 얼마 전에 우리의 그 환자 수가 많은 거는 월등한 진사, 진단 검사 역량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네, 기억하시죠?
네.
그러면 이게 인구 대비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인구 대비, 인구 백만 명당 지금 환자 수가 제일 많은 나라가 어느 나라인 줄 아세요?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인구가 오천만이고 지금 미국은 삼, 삼억이에요. 그리고 중국은 지금 한 십사억 정도 되거든요. 다른 나라들도 산발적으로 지금 터지고 있는데 이게 인구 대비로 생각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확진자 수를 진단검사 능력이 탁월해 갖고 많이 확진자 수가 빨리 이제 검진이 되면 따라서 사망자 수도 줄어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미리, 미리 하는 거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사망자 수가 그 전체 인구 대비로 따지면은 세계에서 이 위예요. 물론 이제 매일 조금씩 달라요. 이 위에서 사 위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장관님이 그렇게 뭐 진단검사 역량이 높아서 확진자 수가 많다. 그러니까 국민들 우리는 굉장히 우수한 정부의 진단검사 능력을 가지고서는 지금 대비를 하고 있으니까 정부가 잘하고 있다라는 거를 아면 그 은연중에 그렇게 말씀하실 내용이 아니고요. 지금은 방역에 집중해야 되지 그렇게 정치적인 발언을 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걸 좀 명심해 주시기 바라고요. 장관님의 행동 하나하나를 보면 정말 복지부 공무원들 저렇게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장관님 때문에 다 까먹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오늘도, 오늘도 답변할 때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뭐 뽑아서 자화자찬이 아니라 은연중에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예. 예, 그 의원 저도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인구 대비 환자 수가 많다는 것은 위원님 지적하신 것처럼 환자를 많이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이탈리아도 인구 우리보다 더 많아요. 인구 대비.
예.
이탈리아가 우리나라보다 더 많아요.
예. 그 제가 좀 더 과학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드러난 환자 수가 많으면은 인구 대비 환자 수는 많아집니다. 그 말씀은 이론에 제기가 필요 없는 것이죠. 어느 나라가 가장 많이 환자를 많이 드러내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한국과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많은 검사를 통해서 환자를 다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컨대 특정한 나라를 제가 지목은 하지 않겠지만 그 나라들은 자국 내 보건당국이 현재 드러난 환자보다 열 배 내지 오십 배로 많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자기들은 검사를 못하기 때문에 환자가 드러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 나라들도 환자를 드러나게끔 검사를 실시한다면 우리보다 훨씬 높은 비율의 환자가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의원님께 말씀드린 것은 앞서 우리가 환자 수가 많아진 것은 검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드러났다는 것을 객관적 사실을 말씀드린 거예요. 자화자찬 아닙니다. 그걸 제가 궤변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좀 지나친 말씀이시죠.
아니, 말씀하세요. 또 말씀하세요.
예.
예, 예. 다 하셨어요?
예.
저도 얘기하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예. 환자 수가 마-, 확진자 수가 많은 거는 그 진단검사 기능이 탁월하다.
예, 그
거기에 방점은 진단검사 기능이 탁월하다는 거에 방점이 돼 있어요.
그러면 그러면 예, 그러면
그러면 환자 수가 많이 발견이 되면 그러면 미리미리 격리시키고 치료하고 이래서 사망자 수가 줄어들어야 되는 것이 그게 그렇게 줄어들면 과학적으로 장관님 말씀하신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인구 대비 사망자 수가 높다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검사 그 진단 능력만 가지고 그 방점을 거기다 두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제 말은.
아까 말씀한 의료계에 뭐 마스크가 충분합니다. 쌓아두려고 합니다. 이게 말씀이 이게 어떻게 제가 이걸 얘기를 다 듣고 있어요. 저희들이 의료계하고 대화를 하고 있거든요. 부족해 현장은 그 방호복도 응? 부족하고 이거를 부족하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빨리 공급이 돼서 진료에 지장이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하는 게 정부의 답변이고 그게 태, 기, 저, 태도여야 됩니다. 지금 이, 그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은 우리 국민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잘못한 말씀으로 또 들려집니다. 정확히 현장을 봐야 됩니다. 현장의 얘기도 들으시겠습니다만 현장에서 국민이 뭘 원하고 있고 뭘 아쉬워하고 있고 정부에 대해서 뭘 지금 저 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해서 그거에 대한 대비를 묵묵히 성실하게 해주면 됩니다.
현장은 제가 의원님들보다 더 많이 다니는 것 같습니다. 거의 뭐 대구를 매일 내려가고 있고요. 거기서 특정한 병원에서 방호복이 부족해서 제가 직접 확인도 해봤습니다. 매일매일 그 병원에 공급되는 방호복이 몇 벌이고 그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방호복이 몇 벌인지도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 병원장이 여러 곳을 다니면서 방호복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여러 차례 듣고 저도 전화도 많이 받았습니다. 구체적 수치를 말씀드리면 하루에 소비하고 있는 것이 이백 벌이었는데 저희들이 공급된 건 삼백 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부족하다 그럽니다. 현장을 제가 더 많이 다닙니다. 정말 방호복이 부족하면 의료진들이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정말 부족하지, 본인들이 더 많이 가지고 싶어하는 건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전국에서 다 방호를 요구하기 때문에 그 매일 사는 양만큼 저희들이 공급을 하기 위해서 그 담당하는 사람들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균형을 맞춰가면서. 근데 그는 어느 한두 마디의 말씀을 듣고 마치 전 방역체계가 방호복이 부족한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그 뛰고 있는 현장인 사람들은 너무 섭섭한 것이죠.